안녕하세요, 곽홍원 프로입니다. 제가 퍼팅 방향성 좋아지는 연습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번에 한번 얘기했었는데 템포에 관련된 얘기했었죠. 템포는 유동적이어야 된다. 이 템포가 유동적이어야지 우리가 퍼팅할 때 예측이 좀 쉬워진다. 이렇게 얘기했었고, 하나는 이제 리듬인데, 리듬은 쉽게 얘기해서 내가 부드럽게 올라갔으면 부드럽게 지나가는 게 좋은 리듬이에요. 근데 이제 가끔 부드럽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빨라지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게 빨라지는 사람들은 리듬이 좋지 못한 거예요. 리듬이 빠르다가 아니고 리듬이 좋지 못한 거예요. 그러니까 좋은, 안 좋은 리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들은 내가 부드럽게 갔다가 빨리 가면 헤드가 열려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요. 그리고 반대로 부드럽게 갔다가 더 느려지면 헤드가 이제 왼쪽으로 닫히게 돼요. 이 리듬이 일정하지 않고 좋지 않으면 똑바로 안 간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리듬 굉장히 중요하고요. 자, 지금 제가 여기는 이제 좋은 기능들이 많은 룸이기 때문에 불편한 거 없이 만들었는데, 자세히 보시면 선이 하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일자로 된 선. 집에 있는 매트에 홀컵과 내 공에 일자로 된 볼 홀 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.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괜찮아요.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. 그래서 이걸 만들어 놓고 내가 퍼팅을 할 때 내 공이 똑바로 굴러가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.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똑바로 된 라인을 놓고 내 공이 똑바로 출발할 수 있게끔. 만약에 그리기도 좀 어렵고 선을 만들기 좀 어렵다라고 하면 그 평평한 자 있죠. 삼십 센티미터 자. 그거를 바닥에 깔고 자에 공을 올려놓고 그 공을 똑바로 굴려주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하나 더 공을 놓고, 요거는 이제 텔레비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어, 집에서는 꽂을 수가 없으니 이렇게 세워두시면 되겠죠. 이렇게. 뭐 공으로 하셔도 되고 티, 티로 하셔도 되고 음. 공에 헤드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게 약간의 장애물을 설치해 놓은 상태에서 이걸 건드리지 않고 우리가 퍼팅을 해보는 거예요. 왜 이게 중요하냐면 퍼팅 스트로크를 좀 똑바로 똑바로 해야지 가운데에 맞아요. 이게 흔들리면 바깥쪽에 맞고 안쪽에 맞는데 이것 자체가 방향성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장애물 사이에 퍼터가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을 갖고 공을 가운데에 맞춰주면 훨씬 방향성이 좋으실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투어펫 제품인데 저는 연습할 때 이거 되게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매트에 이렇게 올려놓고 공을 여기다가 올려놓은 상태에서, 그러니까 이 매트에서는 두 가지 정도 연습이 가능한데, 매트 위에서 뭘 하는 게 좋냐면 셋업을 하고 일단 첫 번째 먼저 해야 될 거는 이 헤드 가운데 이 sweet spot이 이 곡선을 잘 따라다니는지 천천히 느껴주시고, 한번 연습했으면 그 감정을 그대로 기억한 상태에서 퍼팅 연습할 때 똑같이 해보는 것. 여기 첫 번째. 자, 그 다음 똑같은 위치에 두고 아까는 약간의 곡선을 따라한다는 느낌이었지만 지금은 이 클럽 페이스를 세로선에 잘 크기에 맞게 맞추는 요 느낌으로 요렇게 올려주면 딱 맞죠? 세로선이랑. 너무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될 거고요. 너무 이렇게 또 안 돼 있을 거고, 똑바로 헤드라인 맞춰주는 연습을 한 다음에 퍼팅을 한번 해주면 그 기억대로 음, 훨씬 방향성이 좋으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어쨌든 퍼팅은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요. 퍼팅 연습을 할 때 도구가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없을 때는 이게 간단하게 자에도 올려놓고 쳐보고 장애물을 두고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연습 간단하게, 뭐 도구가 있으면 저처럼 매트를 이용해서 연습을 해주고, 집에 있는 매트에 그냥 이렇게 넣는 연습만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퍼팅이 어렵고 난 잘 모르겠다, 혼자 하기 어렵다 라고 하시면 뭐 이쪽에 오셔서 레슨을 받는 것도 괜찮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연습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